제103년차 총회 때 듣도 보도 못하던 우리 특별법이 우리 교단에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내용이 뭐냐면은 기타 토의 시간에 된 겁니다. 총회장이 청원한 총회장 및 총무를 총회장이 청원했습니다. 총회장이 청원한 총회장 및 총무를 고소 고발하는 자는 총회 심판위원회에서 인지사항이랍니다. 인지사항. 인지사항으로 즉시 심판하는 건은 허락하기로 하다. 그래가지고 이것이 몇 조 몇 항도 없이 그냥 특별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제가 이 사건을 가지고 인권위원회에다 문의를 했습니다. 이것은 헌법 위반이고 국민기본법 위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인권위원회 제소하면은 분명히 시정사항이 인권위원회로부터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앞으로 시정사항, 왜 이 기독교 대한성결교회라는 대한민국의 이 공적인 기독교 교단이 이런 쓰잘데없는 것을 만드냐 해가지고 시정사항 분명히 내려옵니다. 그러나 제가 교단을 사랑한 나머지 인권위원회까지 가지 않고 여기에서 이 법을 무효를 해주시기를 청원합니다.
예, 말씀하세요.
이거는 특별법이 아니고요. 작년에 결의안입니다. 기타 통신은 결의안이기 때문에 결의안은요, 우리 모법이나 제 규정이 없는 결의안은 한시적입니다. 2003년도 회기 때 결의를 했으면 회기가 끝나면 자동 폐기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헌법에 보장된 국민의 기본권에 대한 박탈입니다. 이거 고소하면요, 이거 우리 교단 걸려듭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임기 104년 3년차 총회로 해서 그 결의안이 효력이 상실됐습니다. 그냥 그대로 지나가 버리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금방 전번 위원이 말씀하신 것과 같은 내용입니까?
예, 같은 내용인데 이거는 결의사항이기 때문에 규제하는 결의사항이기 때문에 결의사항은 그 회기가 끝나면 자동 폐기되는 거예요.
예. 예.
헌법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자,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의사안을 다시 하려면 국가의 기본법에 대한 그 헌법에 대한 저촉이기 때문에요. 이거 형사법입니다.
자, 말씀 드려서 아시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실까요? 기각입니까? 기각입니다.